5월 4일입니다. 말하는 나귀라는 제목으로 민수기 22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을 읽습니다. 발람은 아침에 일어나 자기 나귀의 안장을 얹고 모압 고관들을 따라서 길을 나섰다. 그러나 그가 길을 나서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크게 노하셨다. 주님의 천사가 그의 대적자가 되어서 길에 서서 가로막았다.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탄 채로 있었고 그의 두 종이 그와 함께 있었다. 나귀는 주님의 천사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을 벗어나 밭으로 들어갔다. 발람은 나귀를 때려 다시 길로 들어서게 하였다. 그러자 주님의 천사가 이번에는 두 포도원 사이에 좁은 길을 막아섰다. 길 이쪽에도 담이 있고 길 저쪽에도 담이 있었다. 나귀는 주님의 천사를 보자 이쪽 벽으로 몸을 바짝 붙여 발람의 발을 벽에 긁히게 하였다. 그러자 발람이 나귀를 한 번 더 때렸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앞으로 더 나아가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피할 수 없는 좁은 곳에 섰다. 나귀는 주님의 천사를 보고는 발람을 태운 채로 주저앉았다. 발람은 화가 나서 지팡이로 나귀를 때렸다. 그때 주님께서 그 나귀의 입을 여시니 그 나귀가 발람에게 말하였다. 제가 주인 어른께 무슨 잘못을 하였기에 저를 이렇게 세 번씩이나 때리십니까? 발람이 나귀에게 대답하였다. 너는 나를 놀림감으로 여기느냐? 내가 칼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이 자리에서 너를 죽였을 것이다. 나귀가 발람에게 말하였다. 저야말로 오늘날까지 어른께서 늘 타시던 어른의 나귀 아닙니까? 제가 언제 이처럼 버릇없이 군 적이 있었습니까? 발람이 대답하였다. 없었다. 그때 주님께서 발람의 두 눈을 열어주셨다. 그제야 그는 주님의 천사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았다. 발람은 머리를 숙이고 엎드렸다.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물었다. 너는 왜 너의 나귀를 이렇게 세 번씩이나 때리느냐? 네가 가서는 안 될 길이기에 너를 막으려고 이렇게 왔다. 나귀는 나를 보고 나에게서 세 번이나 비켜섰다. 다행히 나귀가 비켜섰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더라면 내가 나귀는 살렸겠지만 너는 분명히 죽였을 것이다. 발람이 주님의 천사에게 말하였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천사께서 저를 만나시려고 길에 서 계신 것을 몰랐습니다. 제가 가는 것이 잘못이면 저는 되돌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발람에게 말하였다. 저 사람들하고 같이 가거라. 그러나 너는 내가 말해주는 것만 말하여라. 그리하여 발람은 발락이 보낸 고관들과 함께 갔다. 아멘. 자, 이제 발람이 나귀를 타고 모압 고관들을 따라서 이제 발람을 만나러 길을 나섰죠. 그런데 그가 길을 나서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크게 노하셨어요. 왜냐하면 발람이 불의의 삯을 사랑해서 속마음으로 이스라엘을 저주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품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천사가 그의 대적자가 되어서 길에 서서 가로막았다, 못 가게 막으셨다는 것이죠. 칼을 든 천사가 길을 막아서자 나귀가 그를 보고 밭으로 피하고, 또 다음에는 또 벽에 몸을 긁고, 나중에는 도저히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길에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때마다 발람은 나귀를 때렸어요. 발람은 칼을 든 천사를 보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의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었고 오히려 나귀만이 그 천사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세 번째 그 때리자 주님께서 나귀의 입을 여셨어요. 그의 나귀가 발람에게 말합니다. 제가 주인 어른께 무슨 말을 하였기에 저를 세 번씩이나 때리십니까? 그래서 항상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어떻게 나귀가 말을 할 수 있었을까? 근데 여기서 분명히 주님께서 나귀의 입을 여셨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그 기적을 베푸신 거죠. 하나님은 모든 피조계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실 뿐만 아니라 각 피조계의 언어 기능도 주관하시는 만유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당신을 계시하는 한 방편으로서 짐승의 입을 열어 말하게도 하신다는 것이죠. 자, 이 사건을 나중에 베드로는 이렇게 기록하죠. 이 베드로 후서 2장 6절 16절 보게 되면 불의의 삯을 사랑한 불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라간 것입니다. 그러나 발람은 자기의 범죄에 대하여 책망을 들었습니다. 지금 나귀한테 책망을 들었는 거죠. 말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예언자의 미친 행동을 막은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그 발람을 책망하려면 칼을 든 천사가 말을 하면 될 텐데 왜 말 못하는 나귀로 하여금 책망하게 하였을까 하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발람은 유명한 주술가로서의 교만에 빠져 있기 때문에 자기의 초월적인 능력이 한낱 미물인 나귀에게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생생히 깨우쳐 준다는 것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죠. 하나님은 때로 미련한 것을 통해서 세상에서 스스로 지혜 있다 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했죠. 자, 여기서 이제 뜻밖의 나귀가 말하는 것을 들은 발람, 이상하다라고 할 텐데 나귀에게 대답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술사이기 때문에 그 직업이 항상 초월적인 세계와 교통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귀가 말을 해도 크게 놀라는 기색 없이 이제 나귀하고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너는 나를 놀림감으로 여기느냐? 놀림감으로 여기느냐? 내가 칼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이 자리에서 널 죽였을 것이다. 이건 죽였다는 뜻이에요. 아예 있었으면. 근데 칼이 마침 없었기 때문에 못 죽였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렇게 나귀까지 말을 하는 거 보면 뭔가 무슨 이상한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좀 그것을 알아봐야 되는데, 자기의 그릇된 행위를 돌아보는 기회를 삼지 않고서 그냥 오히려 나귀를 야단을 또 호통을 쳤어요. 그러자 나귀가 발람에게 따집니다. 저야말로 오늘까지 어른께서 늘 타시던 어린애 나귀가 아닙니까? 제가 언제 이처럼 버릇없이 군 적이 있었습니까? 이것은 지금 버릇없이 군 이유는 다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주인님. 그런 뜻이죠. 없었어. 그러자 그때 주님께서 이제 발람의 두 눈을 그제서야 열어주셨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주님의 천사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비로소 이제 천사를 보게 된 것이다. 영적인 그러한 영안을 주님께서 밝혀주셨다는 것을 말해요. 천사가 칼을 빼어 손에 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발람이 불의한 일을 하지 못하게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자, 발람은 발락 왕을 대면할 때 앞으로 이제 가게 될 텐데 바로 주님의 천사가 든 칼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오직 발락이 요청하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말씀만, 그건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말씀만 선포해야 된다는 거. 그것을 지금 이제 여기서 보여준 것이죠. 자, 발람은 머리를 숙이고 엎드렸습니다. 천사의 위용에 압도되어서 본능적으로 취한 행동이죠. 천사는 그가 가서는 안 될 길을 가고 있고 나귀가 아니었으면 벌써 넌 죽었을 거야 라는 말을 해주죠. 그러자 발람이 천사에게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가는 것이 잘못이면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하고, 진짜 돌아갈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은 참된 회개라고 할 수 없고 다만 죽음의 공포와 절대자 앞에서의 두려움으로 인한 불가항력적인 굴복에 불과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자 천사가 갑자기 저 사람들하고 같이 가거라. 그러나 너는 내가 말해주는 것만 말해라. 이건 벌써 이미 앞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벌써 하나님은 발람을 당신의 뜻을 세상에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발락에게 가도록 이미 허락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칼을 들고 나타나서 했던 것은 발람으로 하여금 저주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는 말만 하도록 강력하게 주의를 환기시킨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나귀를 말하게 하심으로써 발람을 또 경책하시고 발람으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만 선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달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